대당서역기 1. 출발지에서부터 인도 국경 사이의 나라들 34개국. 21. 국화연나국. 국화연나국은 동서로 200여 리이고 남북으로 300여 리에 달하며 나라의 큰 도성의 둘레는 10여 리이다. 가람은 세 곳이며 승도의 수는 100여 명이다. 동쪽으로 가면 확사국에 이른다. 22. 확사국. 확사국은 동서로 300여 리이고 남북으로 500여 리에 달하며 나라의 큰 도성의 둘레는 16 내지 17리이다. 이곳에서 동쪽으로 가면 가돌라국에 이른다. 23. 가돌라국. 가돌라국은 동서로 1000여 리이고 남북으로 1000여 리에 달하며 나라의 큰 도성의 둘레는 20여 리이다. 동쪽으로는 총령에 접해 가다 보면 구미타국에 이른다. 24. 구미타국. 구미타국은 동서로 2000여 리이고 남북으로 200여 리이며 대총령 중심에 자리 잡고 있다. 나라의 큰 도성은 둘레가 20여 리에 달한다. 서남쪽으로는 박추하에 접해 있고 남쪽으로는 식인이국에 접해 있으며 남쪽으로 박추하를 건너면 달마실 절제국, 발탁창나국, 은박건국, 굴랑나국, 히마달라국, 발리갈국, 흘률술마국, 갈라호국, 아리니국, 몽건국에 이른다. 활국으로부터 동남쪽으로 가다 보면 활실다국과 안달라박국에 이르는데 이것에 관한 내용은 회기에 있다. 활국으로부터 서남쪽으로 가다 보면 박가랑국에 이른다. 25. 박가랑국. 박가랑국은 동서로 50여 리이고 남북으로 200여 리에 달하며 나라의 큰 도성의 둘레는 10여 리이다. 남쪽으로 가다 보면 흘로실민건국에 이른다. 26. 흘로실민건국. 흘로실민건국의 둘레는 1000여 리에 달하며 나라의 큰 도성의 둘레는 14 내지 15리이다. 서북쪽으로 가면 홀름국에 이른다. 27. 홀름국. 흘름국의 둘레는 800여 리이고 나라의 큰 도성의 둘레는 5, 6리이다. 가람은 10여 곳이 있고 승도는 500여 명이다. 서쪽으로 가면 박갈국에 이른다. 28. 박갈국. 박갈국은 동서로 800여 리이고 남북으로 400여 리이다. 북쪽은 박추하에 접해 있고 나라의 큰 도성의 둘레는 20여 리이다.
사람들은 모두 이곳을 가리켜서 소왕사성이라고 부른다. 그 성은 매우 견고하지만 그곳에 사는 사람은 매우 적다. 그 땅에서 나는 토산품의 종류는 참으로 많으며 수생 및 육생의 갖가지 꽃들은 그 종류가 너무나 많아서 일일이 열거하기가 어려울 정도이다. 가람은 100여 곳에 있으며 승도의 수도 3천여 명에 달하는데 모두가 소승의 가르침을 배우고 익히고 있다. 성 밖의 서남쪽에는 납박승가람이 있는데 이 나라의 선왕이 지은 것이다. 대설산의 북쪽에 살고 있는 논을 지은 논사들은 오직 이 가람만이 변함없이 그 업이 아름답다고 지적하고 있다. 불상은 이름난 보배로 조형되어 있고 탕우는 진귀한 보석들로 장식되어 있다. 그러므로 여러 나라들의 군주들은 이것을 손에 넣고자 공격하여 겁탈하려 하였다. 그런데 이 가람에는 본래 비사문천상이 있는데 그에게는 신령스러운 영험이 있어서 그의 보이지 않는 힘이 이 가람을 수호하고 있었다. 근래에 돌궐의 여포극한의 아들인 사여포극한이 그 부락의 힘을 모아 그 군사들을 이끌고 가람을 습격하여 귀중한 보배들을 약탈하려고 하였다. 그래서 이 가람에서 멀지 않은 곳에 군사를 주둔시키고 야영을 하였다. 그날 밤 그의 꿈에 비사문천이 나타나서 말하였다. 너는 어떤 힘으로 감히 가람을 파괴하고자 하느냐? 그리고 나서 긴 창으로 찔러 극한의 등과 배를 관통하였다. 극한이 놀라서 깨어났는데 몹시 마음이 아팠다. 결국 군속들에게 꿈에서 본 재앙의 징조를 알린 뒤 서둘러 여러 스님들을 청하여 참회를 올리고자 하였다. 그러나 대답이 돌아오기도 전에 이내 그의 목숨은 끊어지고 말았다. 가람 안의 남쪽 불당 속에는 부처님의 조관이 있는데 한뒤에 양을 넉넉하게 담을 만하고 온갖 색깔이 현란하게 아롱거려서 금인지 돌인지 이름 붙이기가 어려울 정도였다. 또 부처님의 치아도 있는데 그 길이는 1촌 남짓하고 너비는 8, 9푼이 되며 황백색을 띠었고 광택이 있고 깨끗하다. 또 부처님의 빗자루가 있는데 가사초로 만들어졌고 길이는 2자 정도 되고 둘레는 7촌 정도 되며 그 손잡이는 갖가지 보석으로 장식되어 있다. 육재일이 될 때마다 승속이 모두 모여서 이 세 가지 물건의 공양을 베푸는데 그 정성스러움에 감응하여 이따금 빛을 발하기도 한다. 가람의 북쪽에 솔도파가 있는데 높이는 200여 척이나 되며 금강리가 칠해져 있고 온갖 보배가 어우러져 장식되어 있다. 그 속에 사리가 있는데 때때로 신령스러운 빛이 번쩍이기도 한다. 가람의 서남쪽에는 정사가 있는데 세워진 이래로 오랜 세월이 지났다.
이 정사에는 멀리 떨어진 곳으로부터도 뛰어난 인재들이 몰려들어 귀거하고 있는데 그중 사과를 증득한 자들은 일일이 열거하기 어려울 정도이다. 그러므로 모든 나한들이 장차 열반에 들려 할 때면 신통력을 나타내어 대중들에게 이를 알려서 곧 솔도파를 세우게 하였다. 솔도파는 수백여 개에 달하여 그 기단이 서로 잇닿아 있을 정도였다. 성과를 증득하였다고는 해도 끝내 신통한 변화를 나타내지 않은 자들의 솔도파의 수는 대략 수천 개를 헤아리지만 본기를 세우지는 않았다. 지금은 승도가 100여 명에 이르는데 밤낮으로 정진함으로 범인인지 성인인지를 헤아리기 어렵다. 큰 성이 서북쪽으로 50여 리를 가다 보면 제위성에 이르며 성이 북쪽으로 40여 리를 가다 보면 파리성이 있는데 성 안에는 각각 하나의 솔도파가 있으며 높이는 3길 남짓 된다. 옛날 여래께서 불과를 처음으로 증득하신 뒤에 보리수에서 일어나셔서 녹원으로 나아가셨다. 그때 두 명의 장자가 부처님의 위광을 만나 자신들이 지니고 있던 노자를 모두 털어서 초미를 바쳤다. 그리고 나서 세존께 인간과 하늘의 복을 설해주기를 청하니 최초로 오계와 십선을 들을 수 있게 되었다. 법의 가르침을 듣고 나서 공양을 올려야 할 바를 정하니 여래께서 마침내 그 머리털과 손톱을 그들에게 주셨다. 두 장자가 장차 본국으로 돌아가서 어떻게 경례 의식을 올려야 할 것인지를 여쭈자 여래께서는 승가지를 반듯하게 접어서 아래에 깔고 다음에는 울다라승을 그 다음에는 승겁기를 쌓고 이어서 발우를 엎어놓은 뒤에 석장을 세우셨다. 이와 같은 차례로 솔도파가 만들어지니 두 사람은 명을 받들고 각자 자기의 성으로 돌아가서 성지의 의식을 본떠서 훌륭하게 세웠다. 이것이 바로 석가모니 법에 있어서 최초의 솔도파인 것이다. 성이 서쪽으로 70여 리를 가다 보면 솔도파가 또 있는데 높이는 두 길 남짓하다. 옛날 가섭파 부처님 시절에 세워진 것이라고 한다. 큰 성으로부터 서남쪽으로 가서 설산의 후미진 곳으로 들어가면 이말타국에 이르게 된다. 29. 이말타국. 이말타국은 동서로 50 내지 60리이고 남북으로 100여 리에 달하며 나라의 큰 도성은 둘레가 10여 리이다. 서남쪽으로 가다 보면 호식건국에 이른다. 30. 호식건국. 호식건국은 동서로 500여 리이고 남북으로 1000여 리에 달하며 나라의 큰 도성은 둘레가 20여 리이다. 산과 하천이 많고 좋은 품질의 말이 많이 난다. 서북쪽으로 가다 보면 달랄건국에 이르게 된다. 31. 달랄건국. 달랄건국은 동서로 500여 리이고 남북으로 50 내지 60리에 달하며 나라의 큰 도성의 둘레는 10여 리이다. 서쪽으로는 파라서국의 경계와 닿아 있다.
박갈국으로부터 남쪽으로 100여 리를 가다 보면 계집국에 이르게 된다. 32. 계집국. 계집국은 동서로 500여 리이고 남북으로 300여 리이다. 나라의 큰 도성의 둘레는 4, 5리이다. 토지는 척박하고 언덕들이 서로 연이어져 있다. 꽃과 과일이 적고 콩과 보리가 많이 자란다. 기후는 몹시 춥고 풍속은 강건하고 용맹스럽다. 가람은 10여 곳이 있고 승도는 300여 명이 있는데 모두가 소승의 가르침인 설일체유부를 배우고 있다. 동남쪽으로 가면 대설산에 들어가게 되는데 산이 높고 계곡이 깊으며 바위와 봉우리가 몹시 위험스럽다. 바람과 눈이 연이어 불어닥치며 한여름에도 얼음이 언다. 쌓인 눈이 계곡을 메우고 있으며 길이 좁아서 걸어가기가 어렵다. 산신과 도깨비들은 사람들에게 제멋대로 난폭하게 굴거나 재앙을 내린다. 뿐만 아니라 강도 떼가 횡행하며 사람 죽이기를 업으로 삼고 있다. 이곳에서 600여 리를 가다 보면 도화라국의 경계를 벗어나서 보면나국에 이르게 된다. 33. 보면나국. 보면나국은 동서로 2000여 리이고 남북으로 300여 리에 달하며 설산 속에 자리 잡고 있다. 사람들은 산의 계곡에 의지하고 산의 형세를 따라서 마을을 이루고 있다. 나라의 큰 도성은 벼랑에 의지하고 계곡에 걸쳐 있다. 길이는 6, 7리에 달하며 북쪽은 높은 절벽을 등지고 있다. 보리가 자라며 꽃과 과일은 거의 나지 않는다. 목축하기에 적합하여서 양과 말이 많다. 기후는 매우 추우며 풍속도 강건하고 난폭하다. 많은 사람들이 가죽옷을 입는데 이 또한 적합하다. 문자와 교화와 화폐의 사용은 도화라국과 같지만 언어는 조금 다르며 겉모습은 아주 똑같다. 부처님에 대한 두터운 믿음은 다른 나라보다 훨씬 돈독하다. 위로는 삼보에서 아래로는 백신에 이르기까지 정성과 마음을 온통 기울여서 공경하지 않는 것이 없다. 장사꾼은 자신들이 오갈 때면 천신이 길조를 나타내어 좋은 심통 변화를 보여주도록 기원하며 복덕을 구한다. 가람의 수는 10곳이고 승도는 수천 명에 이르며 소승의 설출세부를 배우고 있다. 왕성 동북쪽 산의 후미진 곳에 돌로 만들어진 부처님의 입상이 있다. 높이는 140 내지 150척이며 금색이 찬란하게 빛나고 온갖 보배로 장식되어 눈을 어지럽힌다. 동쪽에 가람이 있는데 이 나라의 선왕이 세운 것이다. 가람 동쪽에는 유석으로 만들어진 석가모니 부처님의 입상이 있는데 높이가 100여 척에 달한다. 몸을 가누어 각기 따로 주조한 뒤에 그것을 모두 합하여 완성한 것이다. 성이 동쪽으로 2, 3리 떨어진 가람에는 부처님의 이별반화상이 있는데 길이는 1000여 척에 달한다. 왕이 매번 이곳에서 무처대회를 여는데 위로는 자신의 처자로부터 아래로는 나라의 귀중한 보물에 이르기까지 창고를 완전히 열어 베풀며 다시금 자기 몸을 다하여 베풀기도 한다.
군신과 관료들도 승려들에게 죄를 사해주기를 빌면서 베푼다. 이와 같은 일이 자신들이 해야 할 의무라고 생각한다. 부처님의 와상이 안치된 가람의 동남쪽으로 200여 리를 가다 보면 대설산을 건너게 된다. 다시 동쪽으로 가다 보면 작은 내와 연못에 이르게 되는데 연못의 물은 거울처럼 맑고 나무들은 짙푸르고 무성하다. 승가람이 있는데 그곳에는 부처님의 치아와 겁초대의 독각의 치아가 있다. 길이는 약 5촌 정도이고 너비는 4촌에서 조금 모자란다. 또한 금륜왕의 치아도 있는데 길이는 3촌, 너비는 2촌이다. 상락가 박사 대아라한이 지니고 다녔던 쇠바루도 있는데 그 바루의 크기는 8 내지 9대의 양이 들어갈 만하다. 성현의 이러한 세 가지 유물은 모두 황금으로 만든 함 속에 넣어져 있다. 그리고 상락가 박사의 구조 생각이의도 있는데 이것은 진붉은색의 설락가초 껍질을 겹쳐서 만든 것이다. 상락가 박사는 아난의 제자이다. 전생에서 그는 설락가초로 만든 옷을 안거가 해제되는 날 승가의 대중에게 보시하였다. 이 복의 힘으로 말미암아 그는 500생 동안 중음으로 있거나 생음으로 있거나 간에 언제나 이 옷을 입고 있었다. 그리고 출신으로서 태생하여 나왔을 때에도 그의 몸은 이미 어느 정도 자라 있었고 옷도 그 몸에 따라 늘어났다. 아난의 제도를 받아 출가하게 되었을 때는 이 옷도 법복으로 변하였으며 구족계를 받을 때에 이르러서는 이내 구조 생각이가 되었다. 그리고 나서 정매를 증득하고자 하여 변재정에 들었을 때 그는 지원역을 발하여 이가사가 석가모니의 유법이 다하고 법이 닿을 때까지 남은 후에야 비로소 변하여 없어지게 하였다. 지금은 약간 손상되어 있을 뿐이니 실로 징험이 있다고 할 수 있겠다. 이것으로부터 동쪽으로 가다 보면 설산에 들어가게 되며 흑룡 흑양을 넘어서 가필시국에 이르게 된다. 34. 가필시국. 가필시국의 둘레는 4천여 리에 달하며 북쪽으로는 설산을 등지고 있고 나머지 삼면이 흑령에 접해 있다. 나라의 큰 도성의 둘레는 10여 리이다. 곡식과 보리가 잘 자라며 과실나무가 많고 또 좋은 품질의 말과 울금향이 난다. 다른 여러 나라들의 진귀한 물건들은 모두 이 나라에 모여 있으며 기후는 바람이 차고 사람들의 성품은 거칠다. 언사는 천박하고 혼인도 상스럽고 난잡하다. 문자는 도하라국과 거의 똑같지만 습속이나 언어, 교화는 조금 다르다. 고운 무명으로 만든 옷이나 가죽옷을 입는다. 금전과 은전, 그리고 작은 동전의 화폐를 사용하는데 규격과 모양은 다른 나라와 차이가 있다.
왕은 절제리종인데 지략이 있고 성격은 용맹하여 주변 나라들의 변경을 위협하여 10여 개국을 다스린다. 백성을 사랑으로 돌보며 삼보를 공경한다. 해마다 일장 8척의 은불상을 만들며 또 무차대회도 함께 마련하여 가난한 사람들에게 두루 베풀고 의지할 곳 없는 호라비와 과부들에게 지혜롭게 보시한다. 가람은 100여 곳이 있고 승도는 6천여 명이 있는데 이들은 대부분 대승법의 가르침을 배우고 익힌다. 솔도파와 승가람은 매우 넓으며 엄숙하고 깨끗하다. 천사의 수는 10곳이 있으며 이교도를 믿는 사람은 1000여 명이 되는데 온몸을 완전히 벌거벗은 이도 있고 몸에 회반죽을 바르거나 해골을 이어서 머리 장식으로 만들어 쓴 사람들도 있다. 큰 성이 동쪽으로 3, 4리를 가다 보면 북쪽 산 아래에 거대한 가람이 있는데 승도의 수는 300여 명이다. 이들은 모두 소승법의 가르침을 배우고 있다. 옛 선현들의 말에 의하면 옛날에 건타라국의 가니세가왕은 그 위력이 주변 나라들에 미치고 먼 곳에까지 그의 교화가 두루 퍼졌는데 병사를 일으켜서 영토를 확장하여 총령의 동쪽에까지 이르렀다. 그러자 황하 서쪽에 사는 오랑캐들은 왕의 위력을 두려워하여 스스로 인지를 보내서 볼모로 잡혀있게 하였다.